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초보 컬렉터를 위한 유튜브 채널 두두입니다. 오늘은 이제 새해도 밝았고 여러분들에게 어떤 컨텐츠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이제 어차피 우리가 collecting을 시작을 했고 제가 항상 초보 컬렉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컨텐츠들이 점점 점점 어려워지고 있다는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그리고 분명 신규 컬렉터 분들도 물론 지금 경제 상황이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지만 최근에 좀 이런 작품 문의 같은 것들이 신규 컬렉터 분들이 좀 많이 생겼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신규 컬렉터 분들에게 제가 뭐 썸네일에는 주의사항이라고 이야기를 하긴 했지만 주의사항, 뭐 제가 뭐라고 뭐 주의사항까지 이야기를 드리겠어요. 그게 아니라 그냥 참고사항 정도로 한 3가지 정도를 이야기를 드릴까 해서 한번 컨텐츠를 찍게 되었습니다. 물론 저도 많은 이제 수업료를 내고 경험을 해보면서 이런 겪었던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제가 초보자일 때 이제 많은 컬렉터분들이 저에게도 이제 이러한 이야기를 해주신 것들이 있었어요. 그때는 와닿지 않았는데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은 아, 그분들이 그러한 의도로 이야기를 했구나라고 하는 어렴풋한 그러한 느낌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러한 느낌들을 여러분들이 받으셨으면 좋겠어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드려볼게요. 빠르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는 서두를 필요가 없다라는 이야기를 꼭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도 아시고 저도 아는 지금 한국의 상황 굉장히 혼란스럽죠. 경제도 어렵고 정치도 어렵고, 그쵸? 그러다 보니까 미술시장도 예전만큼의 호황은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뭔가 작품을 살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비춰질 수가 있어요. 근데 꼭 제가 서두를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는, 첫 번째는 말씀드린 것처럼 시장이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서둘러서 구매할 필요가 없다라는 게 1번이고, 그리고 2번은 collecting을 처음 시작하게 되면은 뭔가 부푼 마음이 듭니다. 저도 저의 첫 번째 작품이 김바르 작가님 작품인데 그때는 뭐 호당 가격이 얼마라더니 뭐 갤러리에서 얼마라느니 이러한 개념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작품 가격이라고 하는 거에 대한 평균치가 존재를 하는데 여러분들이 급하게 그림만 보면은 예쁘기 때문에 그래 나는 collecting을 시작을 할 거야, 저렇게 예쁜 그림을 내가 살 거야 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비싼 가격을 주고 작품을 구매하게 되는 경우들이 왕왕 있거든요. 저도 그랬고 옥션에 갔을 때 이 작품이 나한테 뭔가 되게 심미적인 아름다움을 줬어, 난 이거를 구매를 할 거야, bidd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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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dding. 지금에 와서 돌이켜 생각해보면은 그 당시 가격으로 그 작품 가격을 거의 한 2배 정도 주고 제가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저뿐만이 아니라 아마 collecting을 시작하시는 분들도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처음에 collecting을 하게 되면은 정말 많은 작품들이 다 예뻐 보이실 거예요. 근데 예쁜 작품을 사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취향이라는 게 존재를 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당장에 구매를 하는 것보다는 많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올 초에 시작을 해가지고 정말 올 한 해 많은 전시들이 있을 겁니다. 다양한 소품전들도 있을 거고 아트페어도 있을 거고 갤러리 개인전들도 있을 거고 정말 많은 전시들이 있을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기에 앞서 정말 많은 전시들을 보고 또 여러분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물어보면서 작가에 대해서 파악도 하고 여러분들이 정말로 좋아하는 그러한 작가들의 작품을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적정한 가격에 적정한 작품과 적정한 여러분들의 취향이 조합되어 있는 컬렉터를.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제 아는 형 중에도 굉장히 부자인 형이 있습니다. 얼마 전에 서울옥션에서 만났는데 그 형도 워낙에 돈이 많은 형이긴 해요. 그래서 작품을 낙찰을 받아갔는데 갤러리 가격 그리고 옥션 가격보다 조금 더 비싸게 주고 사기는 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옆에서 물어봤다면 제가 조금 더 조언을 해줄 수 있었을 텐데 그러한 부분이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드렸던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컬렉팅 시장도 다른 자산 시장과 굉장히 흡사합니다. 양극화라고 하는 게 존재를 해요. 제 유튜브 채널의 컨텐츠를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보셨다면 저는 그림이라고 하는 거를 그래도 어느 정도의 자산적인 성격이 분명 존재한다라고 보는 사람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 컬렉팅 시장에 들어와서 막 다양한 사람들의 영상을 보고 다양한 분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은 정말 뭐 정답이란 게 없잖아요. 그죠? 근데 뭐 어떤 분은 그림을 왜 자산으로 보냐, 이건 취향의 영역이다, 그림을 사고 소장을 해야지 왜 되팔 생각을 하냐라고 말하는 사이드도 있고, 그리고 뭐 그림을 정말 투자로만 보는 분들도 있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자산과 취향이 약간 혼합 정도로 보고 있는데 자산적인 성격은 분명히 띄고 있다라고 항상 이야기를 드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컬렉팅 세계도 양극화가 존재를 하게 됩니다. 무슨 얘기냐? 뭐 유명한 작가님들 계시잖아요. 뭐 정영주, 이배, 김선우, 우국원 이런 작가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고 싶다고 하더라도 구매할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아직도 시장에서 활발히 거래가 되고 갤러리가보다 옥션가가 높고 resale가가 높은 작가님들이기 때문이에요. 좀 더 심플하게 이야기를 드리면 여러분들이 갤러리에서 김선우 작가님의 작품을 20호를 샀다고 합시다. 20호는 900만 원이에요, 갤러리가가. 근데 이게 옥션으로 넘어가면은 최대 4천만 원까지도 올라가는 상황이 됩니다. 900만 원에 사서 바로 4천만 원 정도 되는 자산의 증식이 있기 때문에 뭐 기회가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사고 싶겠죠. 저만 사고 싶어요? 남도 사고 싶고 남도 사고 싶고 마찬가지 상황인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그림을 구매하고 싶다고 했을 때 이러한 양극화가 있는 작가님들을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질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근데 이게 나쁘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닌데 여기에 집착을 하기보다 뭔가 시장에서 정말 핫한 작가님들을 보는 것도 물론 중요하긴 하지만 여기에 여러분들의 취향 베이스를 무조건 녹여놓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자연스럽게 세 번째로 넘어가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정말 투자로만 접근을 하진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양극화 있는 작가님의 작품을 여러분들이 구하면 정말 좋을 수가 있어요. 근데 문제가 뭐냐? 작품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 여러분들이 벽에 걸 거잖아요. 그죠? 이 벽에 건다라고 하는 게 엄청나게 크게 다가오더라고요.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도 투자 때문에 산 그림들이 분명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걸어놓고 이렇게 보다 보면은 첫 번째, 제 취향이 아니면은 그림을 보기가 되게 힘들어요. 뭔가 집에 걸려있는데 계속 거슬립니다. 뭔가 하, 그래 그래. 그리고 두 번째, 이게 투자 정도가 세가지고 산 그림이 투자 가치가 떨어진다고 판단하게 되면은 더 보기가 싫어요. 진짜입니다. 맨날 볼 때마다 아, 저걸 내가 왜 저 돈 주고 샀지, 아, 저걸 내가 왜 이렇게 힘들게 샀지, 이러한 생각들이 사람인지라 안 들래야 안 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정말 돈을 벌고 여러분들이 뭔가 투자를 하고 싶으면은 진짜 뭐 주식을 하든 코인을 하든 부동산을 하든 뭐 예금 적금을 하든 그런 식의 것들에 중점을 두는 게 맞는 것 같고요. 뭔가 내가 투자도 하면서 소장의 가치도 같이 느끼면서 인테리어적인 효과도 주고 뭔가 이 커뮤니티 안에서 되게 재밌게 활발하게 내가 오랜 시간 취미와 자산 투자 격으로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저는 collecting만 한 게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되게 아다르고 어다른 건데, 투자적인 관점으로만 들어왔던 그 호황 시기의 컬렉터 분들은 정말 많은 분들이 떠나갔어요. 근데 전시 다니는 거 좋아하고 그림 이야기 좋아하는 분들 같은 경우는 아직도 collecting 시장에 남아서 저희와 함께 이렇게 소통을 하면서 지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collecting이라고 하는 거를 정말 평생의 취미처럼 이제 가져갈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오랫동안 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했었을 때 저는 그림, 그리고 이제 새롭게 컨텐츠로 할 와인, 이러한 것들은 뭐 종류가 많고 뭐 여행이랑 연결할 수도 있고 뭔가 제 삶을 되게 풍부하게 해주는 듯한 느낌이 저에게는 들었거든요. 그래서 뭔가 이러한 나의 일상과 취미와 투자가 함께 엮어서 collecting을 여러분들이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물론 자산적인 성격이 띄어야 재밌는 것도 분명 존재해요. 얼마 전에 이제 만난 분 같은 경우는 700만 원에 샀던 그림이, 700도 아니죠. 400만 원에 샀던 그림이 최근에 3천만 원에 옥션에서 판매가 됐거든요. 그럼 수익률이 얼마예요? 그죠? 그럼 그런 것들에 관련해 가지고 이제 재미가 붙게 되는 거죠. 물론 이러한 재미도 붙는 것들이 분명 존재하긴 하나, 전시장 가서 그림들 보면서 내가 뭔가 마음의 충족감도 느끼고 뭔가 눈으로서의 충족감도 느끼고 이러한 행위 자체가 굉장히 collecting의 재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제 영상을 통해서 이러한 전시를 간접적으로 보시고 직접적으로 가서 보시고 이러면서, 저는 뭐 딴 거를 통해서 유튜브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많은 컬렉터 분들과 함께 소통하고 좀 이러한 좀 함께 오랜 시간 같이 인생을 좀 걸어나가는 그러한 거를 하고 싶어서 유튜브 채널을 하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굳이 이러한 영상을 찍는 이유도 초보자로 들어오신 분들이 이제 뭐 투자적인 성격이 너무 세다 보면은 그냥 맛만 보고 가거나 상처받고 가거나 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서 이런 것들을 얘기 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미술작품 판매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거의 부동산만큼이나 어렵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러한 부분들 또한 여러분들이 고려를 하시면서 앞으로 이렇게 재미난 collecting을 즐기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올 한 해 이제 초보 컬렉터 분들, 물론 아직 저도 한참 초보예요. 그러니까 저 또한 배우려고 많은 페어와 전시와 아트 페어들 이제 많이 다닐 거니까 유튜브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도 재미난 collecting 세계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 Welcome to collecting 세계입니다. 네, 앞으로 여러분들 잘 부탁드릴게요. 끝!